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범죄 사실 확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범죄사실 오늘은 이제 어떤 특정한 아이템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인허가를 받을 때 그 기본증명서를 제출을 해서 기준지를 확인하고 범죄사실 확인을 받게 되는 또는 결격사유를 이제 받게 되는 그런 것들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범죄사실 확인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오늘 이와 같은 주제를 갖고 동영상을 찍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대중문화기획업을 등록하고자 하는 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갖고 대중문화기획업을 하려면은 이제 교육을 받거나 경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상 또는 법인 등기부 등본상에 대중문화와 관련된 목적 사업이 또 업계 종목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러고 또 중요한 것이 결격 사유를 확인을 해서 범죄 사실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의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굉장히 그 범죄 사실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제 제가 뭐 몇십 개, 거의 100개 가까운 인허가 업무를 하고 있죠. 인허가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출 문서가 다양하게 그 목적하는 인허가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문서가 있죠. 그게 기본 증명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민원24에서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저 역시 행정사하기 이전까지는 기본 증명서라는 문서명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증명서가 뭐야? 이러고 확인을 해보니까 기본 증명서에는 자신의 주민등록번호 13자리 기재하게 되고 기준지라는 거를 기재를 합니다. 보통 이제 호적에 본적이 있다 이러는데 이 본적하고 기준지는 또 다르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기본증명서를 반드시 발급받아서 제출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본증명서가 뭐예요? 그거는 왜 내는 거예요? 뭐 주민등록 등본으로 내면 안 되나요? 호적초본은 주민등록 초본으로 내면 안 되나요? 이렇게 이제 이의 제기를 하거나 의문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이거는요, 범죄 사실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 목적으로 이 기본증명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범죄라는 단어에 사람들이 다 위축이 돼서 아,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내면적으로 뭐 어떤 수단과 <laughs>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찌됐든 기본증명서는 제출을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아, 기본증명서를 내요? 뭐 이런 식의 생각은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한 사람도 없었고, 또한 이제 기본증명서를 제출해서 이 사람은 범죄가 있어서 reject 됐습니다. 반려됐습니다. 이러고 인허가를 했던 걸 포기했던 사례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범죄사실 확인서는 그냥 기본증명서를 왜 내요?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의뢰인에게 압박용으로 범죄사실 확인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왔지만 범죄사실 확인에 대한 것을 제가 학습할 필요성을 그렇게 많이 느끼질 않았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그 대중문화 기획업을 등록하려고 상담을 했던 분이 범죄 사실이 뭐 어떤 거를 말하나요? 뭐 이래. 그래서 하여튼 뭐 범죄 경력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랬더니 폭력은 어떻게 되나요? 뭐 이런 식의 이제 질문해서 이제 저도 이거를 한번 이 기회에 확인을 해보자 라고 이제 확인을 해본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범죄 사실을 확인하는 그 법적 근거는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이제 범죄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데, 이제 범죄 중에는 중범죄가 있고 경범죄가 있습니다. 중범죄는 살인, 뇌물수수, 국가보안법 등이고, 경범죄는 경미한 폭행, 절도, 경범죄 처벌법에 위반한 경우. 그런데 여기서 범죄 사실 확인을 할 경우는 이제 징역형 이상의 처벌을 받은 경우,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관련 업종에 의해서 또 위반 사례를 하게 되는 근거법은 공무원 임용에 관한 거다. 그러면 국가공무원법 위반을 한 사례가 있는지, 교원 임용 과정에 또 필요한 것이다. 그럼 교육공무원법을 위반했는지 여부, 의료인으로서 이제 범죄 사실을 확인하게 된다. 그러면 의료법 위반, 또 금융인이다. 그러면 이제 금융은행법 위반, 요번에 상담했던 대중문화기획업 같은 경우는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 이런 것들을 위반한 사례가 있느냐를 확인하게 되는 거고, 그 범죄 사실이 있다 없다에 대한 수위는 벌금형 이상, 징역이라든가 집행유예, 사회봉사, 명령 정도 이런 이상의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은 사람은 범죄 사실이 있는 사람으로 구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기본증명서를 받아서 그 기관에서 범죄 사실을 확인을 했을 때는 그 범죄 사실 확인을 위해서 어떤 문서를 발급받게 되냐면 범죄 경력 회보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 좀 아리까리해, 범죄 사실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범죄 경력 회보서를 이제 셀프로 한번 발급을 받아보는 거죠. 그러면은 그 내용 안에 처분이 벌금형 이상인 징역, 집행유예, 사회봉사, 명령 정도 그런 내용들이 이제 명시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 경력 회보서를 발급받으면은 이름이 나오고 주민번호, 등록 기준지, 범죄 경력 내역, 또 발급 기관명, 발급일 이렇게 명시돼서 여기서 이제 등록 기준지가 필요하고 등록 기준지가 바로 기본증명서 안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범죄 사실을 확인을 발급받고자 하는 기관에서는 반드시 기본증명서를 요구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의 연결고리가 되는 거죠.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이 개인의 범죄 사실을 확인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범죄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인허가 과정에서 기본증명서를 요구하게 되는 것이고, 범죄 사실의 확인 여부에서 내역은 벌금형 이상을 처분받은 것은 그 내용 안에 포함이 돼서 이 사람은 범죄 사실이 있다 없다가 이제 입증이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인허가를 받고 싶은데 내가 혹시라도 범죄 사실이 있을까 이런 거는 이제 스스로 범죄사실, 범죄 경력 회보서를 발급받거나 그렇게 해서 스스로 내가 범죄 기록이 남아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여러분이 이제 정작 어떤 걸 도전했다 낭패를 보지 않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범죄 사실 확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